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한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혹은 요즘 성경은 판단하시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clears throat> 성경 번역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었던 어, 중세시대의 인물, 이 에라스무스라는 위대한 신앙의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에라스무스가 성경을 편찬한 이 편찬은 굉장히 교회에 다니는 사람, 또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저께 어, 추수감사주일에 대한 설교를 드리면서 지금 어, 청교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청교도들이 일어나고 종교개혁자들이 바로 일어나기 직전에 누가 큰 공헌을 했느냐면 바로 이 에라스무스라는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 이 공헌을 한 겁니다. 자, 중세시대의 종교개혁은 정확하게 말하면요, 성경의 개혁 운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개혁하니까 거기에 성경을 읽던 사람들이 불이 붙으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천오백십육 년, 에이디 천오백십육 년에 이 에라스무스가 스위스에 있는 바젤이라는 곳에서 성경을 번역을 한 겁니다. 그 당시에는 천주교가 라틴어, 로마 언어로 번역한 이 불가타라는 성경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틴어를 알지 못하는 일반 평민들은 성경을 읽지를 못하고 천주교의 사제들만 읽으면서 독점하면서 이 틀린 성경, 불가타 성경이요, 제롬이라는 사람이 동굴에서 기도하다가 번역을 한 건데 엄청나게 오류가 많습니다. 그래 이 천주교에서 번역한 알렉산드리아 판을 중심으로 한 이 성경이 팽배해가지고 이 천주교가 독점을 하면서 기독교를 이상한 방향으로 끌고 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천주교에서 기독교가 나왔다고 말하는데 틀린 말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천주교가 있기 전에 수천 년부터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 창조하셔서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시고, 그 다음에 아벨이라는 인물을 통하여 믿음의 계보를 잇게 해가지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과 야곱을 부르시고 또 그의 아들 믿음을 통하여 이집트에서 믿음의 뿌리가 내려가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한 민족을 모범적으로 세우게 했는데 이들이 말을 듣지 않는 거죠. 그죠? 이런 역사가 성경에 쭉 기록되어 그 다음에 광야의 교회를 통하여 믿음 생활을 하도록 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예수라는 인물을 탄생케 하시고 모범적으로 보여준 사례죠. 자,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만 하나님을 믿었느냐? 아니에요. 이방의 다른 민족들도 다 믿도록 하는 사역을 계속, 모세가 저 하나님의 율법을 받을 때에도 이방인들이 와서 참여할 수 있는 이방의 뜰들을 만들어서 보존하도록 하신 것을 보면 잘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사실은 구약에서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 온 거예요. 천주교는 그 기독교에서 자기들이 로마를 중심으로 이상한 방향으로 나가가지고 뭐 교황권에 대한 것도 중세시대를 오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제가 도표로 만들어줬죠. 기독교가 내려오는 데서 천주교가 이상한 방향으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뭐냐면 성경에 내려오던 신앙 그대로 원래대로를 돌아가자라는 운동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에라스무스가 왜 위대한 인물이냐 하면 이 천주교라는 이 괴물이 등장해가지고 잘못된 성경인 불가타라는 라틴어 성경을 가지고 틀리게 막 가르치니까 이 사람이 라틴어와 그리스어 이런 언어에 아주 박식한 네덜란드 출신의 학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신앙의 양심으로 아 이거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그리스어로 천오백십육 년 스위스 바젤에서 성경을 편찬한 겁니다. 이 성경을 편찬할 때에 그리스어로만 해놓은 게 아니고 그리스어를 딱 번역을 해가지고 그 옆에 라틴어로 불가타 성경이 어떻게 잘못됐는가를 번역을 딱 해가지고 대조를 해준 겁니다. 이 성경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 성경을 인쇄소 주인이 빨리 만들어야 된다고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천오백십육 년에 일 판이 나왔지만은 이 에라스무스가 볼 때는 틀린 게 좀 많은 거죠. 이렇게 옛날에는 활자를 주워가지고 이렇게 꼽아가지고 이렇게 인쇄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판, 삼 판, 오 판까지 천육백삼십오 년에 오 판이 나왔는데 다섯 번 이렇게 찍어낼 때까지 성경을 아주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번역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이게 엄청난 영향을 줘가지고 천오백십육 년에 나온 이 성경을 어, 통해가지고 영향을 받고 에라스무스가 두 번째 나온 성경을 편찬할 때에 이 독일에 있는 루터가 이 성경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보고 화형장으로 끌려가던 루터를 납치해가지고 이 루터를 보호해주고 한 성에 갇혀가지고 루터가 십삼 주 만에 이 성경을 이, 이 에라스무스가 번역한 이 판 성경을 가지고 독일어 루터판 성경을, 신약 성경을 십삼 주 만에 번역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게 엄청난 영향을 줘서 독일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 그것도 쉽게 일반 평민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독일어로 번역을 한 이 루터의 성경을 읽으면서 일파만파로 성경이 읽히게 되면서 일반 백성들, 대중들이 깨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유럽의 중요한 곳에 거의 전역에 이 성경이 날개 돋친 듯이 팔려가기 시작한 겁니다. 자, 거기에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은 이 에라스무스의 그리스 성경이 최초로 나온 성경이에요. 그리스어로 번역되어 있는 성경이 최초. 이 원어를 읽어보니까 천주교에서 하고 있는 이 불가타라는 성경이 얼마나 많이 틀렸는가를 알게 되고 그 소문이 계속 나가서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쳐서 천오백십칠 년 루터가 일 년 후에 비텐베르그 성당의 구십오 개 조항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딱 천명을 하면서 이 신앙의 불이 붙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성경이 종교개혁의 불을 지피는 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성경입니다. 자, 제가 이 번역 성경을 왜 이렇게 강조하느냐 하면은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이 정치, 경제와 사회, 문화와 모든 상황이 지금 잘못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려면 에라스무스가 번역하였던 이 성경이 소개되고 이 성경이 던져져야 우리 기독교에 불이 붙게 되고 이 나라를 개혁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성경 번역을 준비해오고 사십삼 년 동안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원어에 대한 것을 연구하면서 준비해온 것을 발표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핵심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이 시대의 교회가 바로 새로워지고 우리 성도들이 새로워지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또 목회자들이 새로워질 수 있는 길은 성경을 새롭게 번역하는 것으로 출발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 에라스무스가 주장한 제일 중요한 주장 중에 하나가 뭐, 뭐냐 하면은 이 그리스 성경을 번역하면서 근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근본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운동을 일으킨 이 놀라운 운동이 바로 에라스무스의 운동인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원래에 있는 바로 된 성경을 회복하면 이 나라를 회복하고 세계를 회복할 수 있다. 네덜란드의 위대한 신학자요 성경학자였던 에라스무스는 천사백사십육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삼십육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세 정도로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가 네덜란드에서 태어났던 것뿐만 아니고 이 사람이 성경을 번역한 것 때문에 천주교가 많이 압박을 가하니까 이제 자기 나라를 떠나서 프랑스의 파리, 영국, 이탈리아 등 유럽의 전역을 여행하며 다니면서 그 당대에 아주 훌륭했던 지성인들 존 콜릿이나 토마스 모아와 같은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많이 교류를 하게 되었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에라스무스의 사상 중에 Ad fontes라는 이 사상이 근원으로 돌아가라 라는 사상입니다. 이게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되고, 인문학에서 가지고 있었던 이 원칙을 신학에 적용해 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는 운동, 라틴어로 말하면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하는데, 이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근원의 운동으로 돌아가는 이 운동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이 아닌 것은 틀린 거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하는 이 신앙이 바로 에라스무스가 주창한 중요한 신앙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경이 소개됨으로 인해서 천주교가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불가타라는 라틴어 성경이 얼마나 문제가 많은가를 알게 되고, 이 성경 번역이 급속도로 발전되어서 이 에라스무스가 번역한 이 성경을 통하여 영어 성경이 나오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서 틴델의 영어 성경이 나오게 되고, 나중에 스위스에 있는 제네바에 있는 제네바 성경이 켈빈 목사님을 주축으로 해서 나오게 되고, 천육백십일 년에 영국의 킹 제임스 버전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영향이 얼마나 컸는지 유럽 전역을 휩쓰는 어, 놀라운 일이 되었고, 종교개혁을 중세시대에 일으키는 결정적인 이 영향을 한 기폭제의 역할, 그 기반을 제공한 것이 에라스무스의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이 한글 성경은 에라스무스가 제공한 원전과는 다른 알렉산드리아의 천주교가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성경에서 번역됐기 때문에 한글 성경을 어, 에라스무스가 번역해서 계속 전달해 주었던 정통의 신앙의 성경을 이어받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성경 번역을 출판해서 곧 내어놓으려고 하는 겁니다.